다니다가 졸업은 가까워지고 남들은 이미 유학이며 유명한 오케스트라도 척척 들어갔지만 저는 아무것도 정해진 것도 없고 집이 그렇게 잘 사는 편도 아니어서 졸업하면 빨리 전공과 상관없는 곳이라도 취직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나름 유명하고 좋은 음대를 다녔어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 가정 방문으로 과외를 시켜주는 걸로 겨우 입에 풀칠하고 살 예정이었어요. 다행히 제 전공이 바이올린이었는데 한참 잘 사는 집안에서 바이올린을 가르치는 게 유행이었어서 과외만으로도 돈은 벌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겨우 부모님에게 신세지지 않고 사는 정도라 부모님은 영 제가 불안하셨는지 얼른 잘 사는 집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라며 그 나이부터 여기저기 선을 주선하셨어요. 다행히 음대 나온 참한 여자라고 소문이 나서 여기저기 좋은 자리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선을 보다가 만난 것이 남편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인상이 훤하고 성격도 서글서글한 것이 단번에 느껴졌습니다. 남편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애프터 신청을 했고 그 이후로 본격적으로 연애를 했어요. 남편은 워낙에 잘 사는 집안에다가 그때 당시에 건물을 몇 채 가지고 있어서 그 돈으로 이런저런 사업도 하고 직접 스튜디오 운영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저와 연애하면서 어찌나 저에게 잘해주는지 제가 지나가다 말만 하면 바로 사들고 와서 제 손에 꼭 쥐어주었습니다. 거기다가 미로 누나가 세 분이나 있어서 여자 마음도 너무 잘 알고 있더라고요. 덕분에 연애하는 동안에는 저도 남편에게 푹 빠져서 살았습니다. 그만큼 남편이 저에게 표현도 많이 해주고 저에게 맞춰주었습니다. 집안도 뭣도 보잘것없는 저를 그렇게까지 사랑해주니 저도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죠. 그렇게 1년을 연애하다가 저희는 결혼했습니다. 결혼식도 일사천리였어요. 사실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결혼을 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가진 게 너무 없어서 혼수고 예물이고 할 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도 남편의 집안 수준에 맞춰서 해주실 수 있을 만큼의 여력도 없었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담으로 결혼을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차마 남편에게 부끄러워서 한 달을 넘게 끌어안고 있으니 갈수록 얼굴도 어두워지고 살도 빠지니 남편이 혹시 자기와 결혼하기 싫은 거냐며 먼저 물어보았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펄쩍 뛰면서 그럴 리가 있겠냐고, 사실은 제가 모아놓은 돈도 없고 결혼을 해도 해갈 수 있는 게 몸뚱아리밖에 없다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안도하며 그런 걱정은 하지 말라면서 자기가 모아둔 돈이 꽤 있으니 그걸로 결혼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통장을 바로 주었습니다. 자기는 집에서 다 해준다고 하니 자기 돈은 제가 쓰면 된다면서 편하게 쓰라고 하더군요. 덕분에 걱정거리가 싹 사라지고 마음 편하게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을 가서 첫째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달콤한 신혼도 즐겨보지 못하고 바로 아이를 임신해서 저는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었지만 저의 임신 소식에 남편이 엄청 기뻐하며 아이처럼 신나하는 모습에 그런 아쉬움도 사라졌습니다. 첫째는 딸이었는데 남편은 제 병실에 들어오자마자 딸이라는 소식을 듣고 기진맥진해 있는 저더러 다음번에는 꼭 아들로 낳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남편의 말에 실망했습니다. 딸이고 아들이고 그런 게 뭐가 중요한데 제 자식이라 그저 예쁘기만 했는데 남편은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퇴원을 하고 산후조리를 하면서도 제 산후조리는 단 하나도 돕지도 않고 그저 가끔씩 딸을 보고 예뻐해주기만 하고 자기는 비위가 약하다면서 딸아이의 기저귀도 한번 갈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들에 조금씩 신경질이 올라와 처음으로 남편과 육아 문제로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남편은 둘째로 아들을 낳아주면 그때는 정말 잘 도와줄 수 있다며 아들을 꼭 가지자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둘째를 가졌고 남편은 이번에는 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들떠있는 것이 눈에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니 가슴이 답답하면서도 그렇게 아들을 가지고 싶을까 생각하면서 저도 아들을 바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째를 낳을 때는 갑자기 집에서 양수가 터져서 저도 아이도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할 뻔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를 걱정하면서도 둘째도 딸인 것을 보더니 이렇게 딸을 낳을 거면서 뭐하러 그 고생을 한 거냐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을 듣고 화가 치밀었지만 대답할 기운도 없었어요. 남편은 그런 제 곁으로 와서는 셋째는 꼭 아들로 낳아달라며 천진난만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시아버님이 제 병실에 들어오셔서는 이번에도 딸이냐며 둘째는 쳐다보지도 않고 산후조리하라며 용돈을 저에게 던져두고 금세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점점 아들을 낳는 기계 취급을 당하는 것 같아 아들이고 뭐고 셋째는 절대 낳지 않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남편 보고 수술을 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무슨 소리냐며 절대 안 된다며 반대했지만 저는 도저히 이제 아이는 못 낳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딱 셋째까지만 낳자고 했지만 저는 절대 안 된다고 못 받고 수술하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별 수 없다는 듯이 알겠다고 했고요. 저는 몸이 안 좋아서 병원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남편 혼자서 수술을 받고 왔습니다. 그 이후로는 또 첫째와 둘째와의 육아 전쟁이었습니다. 어찌나 돌아가면서 울어대는지 연년생인 갓난아이 둘을 혼자서 돌보기에는 너무 힘들어서 남편에게 가사 도우미라도 쓰면 안 되냐고 물었지만 남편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전업주부인 제가 있는데 가사 도우미를 쓰면 당신은 집에서 놀고 먹기만 할 거냐며 딱 잘라 말했습니다. 속에서 우라가 치밀었지만 제가 경제 주도권은 남편이 모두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꾸역꾸역 잠을 줄여가며 아이를 돌보고 집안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나니 그래도 아이들이 어린이집도 다녀오고 점점 일상에 익숙해졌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속이 계속 메스껍고 울컥울컥 하길래 설마 하고 임신 테스트기를 해보니 두 줄이 나왔습니다. 저는 화들짝 놀라서 남편에게 제가 임신을 했다고 말하자 남편은 슬며시 웃으면서 사실은 그때 수술 안 하고 왔었다고 그제서야 말했습니다. 당시에 몸이 안 좋아서 직접 따라가서 확인해보지 않은 제 잘못이었죠. 남편이 수술하고 온 척 어찌나 연기를 잘하던지 깜빡 속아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그런 걸 속일 수 있냐면서 제가 죽을 뻔했는데도 그러고 싶냐고 화를 냈지만 남편은 이번에는 진짜 아들일 거라면서 셋째 육아는 다 자기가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생겨버린 아이를 지워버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 때문에 저는 남편에게서 셋째가 태어나면 남편이 육아를 담당하겠다는 각서까지 받아냈습니다. 물론 법적 효력은 없었지만 그만큼 남편에게 단단히 일러두었어요. 그리고 태어난 셋째는 남편이 그렇게 바라던 아들이었습니다. 셋째가 아들이라는 소식에 시부모님도 손녀들에게는 한 번도 해주시지 않았던 아기 신발이며 옷가지들을 선물로 한가득 주셨습니다. 남편은 드디어 아들이라며 저에게 아이 낳느라 수고했다는 말을 처음으로 건넸습니다. 그래도 그때만큼은 모두가 기뻐하고 있으니 그걸로 이제 다 된 줄로만 알았죠. 그 이후로 남편은 비위가 약하다더니 셋째의 기저귀도 갈고 분유도 알아서 척척 먹이고 이유식을 먹을 때까지 정말 열심히 아이를 돌봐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딸들은 예뻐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딸들은 그래도 나이가 3살, 4살이었으니 마냥 눈치가 없을 나이도 아니었으니 아빠가 셋째만 예뻐해준다며 꿍해 있기도 하고 셋째에게 심술을 부리기도 했어요. 물론 그럴 때마다 남편은 두 딸을 어마무시하게 혼내서 결국에 울음을 터뜨리는 건 첫째와 둘째였습니다. 늘 가운데서 두 딸들을 달래고 남편에게 딸에게도 잘하라고 했지만 남편은 그저 아들만 예뻐라 하면서 3년을 넘게 아들만 싸고 돌았습니다. 심지어는 딸들이 이제 유치원을 다니면서 같은 반 친구들에게 아빠랑 다 같이 여행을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들었는지 한 번은 남편에게 여행을 가자고 떼를 쓰는 겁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대충 알겠다며 그럼 가자고 하더니 장소를 정하는데 그것마저도 모두 셋째 위주로 돌아갔습니다. 두 딸은 워터파크에 가서 물놀이를 하고 싶어 했는데 남편은 금이야 옥이야 셋째에게 그런 더러운 물에서 어떻게 놀게 하냐며 이렇게 어린 아기가 벌써부터 그런 곳에 가면 면역력이 떨어진다며 모두 안 된다고만 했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공기 좋고 물도 깨끗한 계곡으로 큰 펜션을 잡아서 겨우 갔더니 거기서도 셋째를 안고 있다가 셋째가 모기에 물리자 아들이 간지러워한다면서 둘이서만 쏙 숙소로 들어가 버렸어요. 두 딸은 내심 아빠와 같이 놀기를 기대했었지만 그렇게 홀랑 들어가 버리니 서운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대신에 제가 같이 놀아주긴 했지만 아빠처럼 힘을 써가며 아이들과 놀아주기는 부족해서 제가 다 미안해져서 두 딸을 더 감싸고 돌게 되었어요. 아들이 커갈수록 아빠는 완전히 자기 편이라는 걸 알았는지 집에서는 완전히 아나무인이 되었습니다. 저보다 남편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걸 눈치로 깨달았었는지 두 딸에게는 물론이며 저에게까지 소리를 지르며 자기 마음대로 해줄 때까지 온갖 생떼를 썼습니다. 그런데 어린이집을 가서도 그런 버릇이 그대로인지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담임 선생님에게 전화가 오고 사과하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두 딸은 그런 문제 없이 잘 컸었는데 셋째는 자기 누나들이 자기 빼고 인형놀이를 하면 그 인형을 어떻게든 뺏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어요. 그래놓고 막상 인형을 뺏으면 금세 흥미를 잃고 인형은 다시 구석에다가 박아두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런 아들의 말이라면 누나들에게서 인형을 뺏어다 주니 누나들에게 자기가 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랬던 것 같네요. 그런데 딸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남편은 밖으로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든든한 자기 편이었던 아빠가 집에 있지를 않으니 아들은 떼를 써도 아무도 들어주지 않고 오히려 야단을 맞으니 금세 기가 죽어 툭하면 아빠는 어디 갔냐며 보채면서 울다가 결국에는 그나마 자기를 예뻐해주던 시아버님께 데려다 달라고 울고불고 떼를 썼습니다. 결국엔 아들의 고집에 못 이겨 일주일에 두어 번씩 시댁에 아이들을 데려갔고, 아들은 그곳에서는 아주 왕처럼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사람을 아주 부려먹었습니다. 딸들은 시댁에만 가면 찬밥 신세, 밥도 아들 앞에만 맛있는 반찬을 가득 가져다 주니 불만이 차올랐는지 시댁에 가는 날이 되면 가기 싫다고 드러누워 고집을 피웠어요. 그동안 고집을 부리지도 않고 착하게 말을 잘 듣던 딸들이 그러니 저도 어쩔 수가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결국에 매번 아들만 시댁에 데려다 놓고 저는 두 딸을 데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과 집에서 숨바꼭질을 하고 함께 놀아주려 침대 옆 구석에 몸을 웅크리고 숨겼는데 침대 사이에 저는 쓰지도 않는 립스틱과 사진이 있었습니다. 뭔가 싶어서 겨우 손을 넣어서 빼내니 남편과 처음 보는 여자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이었어요. 최근에 남편이 밖으로만 도는 걸 보면서 설마 바람을 피우는 걸까 생각도 했지만 정말 그럴 리는 없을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떡하니 찍은 사진이 다른 곳도 아니고 집안에서 굴러다니는 꼴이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화가 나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니 술래 역할이었던 딸이 저를 찾아내고서 저를 술래로 지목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별 반응이 없자 딸은 금세 무슨 일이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딸이 다가오자 그래도 아이들에게 아빠인데 이런 사진을 보여주면 안 된다는 생각에 급하게 사진을 숨기고 이제 딸들에게 인형놀이 하라고 하고선 저는 방에 들어와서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누가 봐도 찍은 지 얼마 안 된 사진이었지만 정확히 언제 찍었는지 알 수가 없으니 발뺌하면 그만이고 립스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을 붙여서 바람을 핀 증거를 잡아내고 싶었지만 집에 있는 돈이 어디 제 돈인가요? 경제권은 남편이 쥐고 있으니 어디 돈을 빼다 쓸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 제가 직접 증거를 모으기로 결심했어요.
그날 밤 남편이 집에 들어와 씻는 사이에 휴대폰을 뒤져보려고 했지만 언제 바꾼 건지 비밀번호며 패턴이며 제가 알던 대로 입력하니 다 틀렸다고 나와서 결국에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무슨 일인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오랜만에 아들과 놀아주더군요. 그런데 오랜만에 아들과 놀아주려니 많이 피곤했는지 아들에게 자기 휴대폰을 쥐어주고 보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보라고 하고선 자기는 방에 들어가서 잠을 잤습니다. 저는 그때가 기회다 싶어서 아들에게 뭐 볼지 제가 찾아주겠다고 하며 아들에게 휴대폰을 넘겨받았습니다. 덕분에 카톡 내용이나 메시지 내용부터 해서 둘이서 어찌나 다정하게 사진을 찍어댔는지 두 사람의 사진만 해도 한가득이었습니다. 아들이 얼른 휴대폰을 달라고 해서 다급하게 두 사람의 카톡을 캡처해서 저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 휴대폰으로 다시 그 내용을 읽어보는데 아주 가관이었어요. 상간녀는 남편과 옛날부터 알던 동창이었는데 몇 달 전 동창회에 나간다고 했었는데 그날부터 둘이서 불륜을 저지른 것 같았습니다. 둘이서 나눈 내용에서는 저를 조롱하며 집에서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을 먹고 사는데 남편이 바람 피워도 무슨 말을 하겠냐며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이라 자기 없으면 굶어 죽어야 하니 입 꾹 닫고 사는 수밖에 없다며 아주 당당하게 바람인 걸 인정하는 내용들이 한가득이었습니다. 그 내용들을 가지고 바로 자고 있는 남편의 멱살을 잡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흔들어 깨웠습니다. 남편은 자다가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카톡 내용 다 봤으니 변명할 생각은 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혼할 테니 위자료고 양육비고 준비하라고, 저는 돈이 없지만 지금까지 평생 살림하면서 뒷바라지 해준 것만으로도 위자료 받을 자격 있다고 소리치니 남편은 코웃음을 치며 무슨 소리 하냐며 자기는 한 푼도 못 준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위자료 받고 싶으면 이혼 소송하라며 저에게 소송하면 변호사 선임할 돈은 있냐면서 비아냥거렸습니다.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변호사도 필요 없다며 이미 여기 증거가 다 있으니 당장 소송하겠다고 하고서 다음날 소송을 접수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도 저를 비웃으면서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 했어요. 제가 꼴도 보기 싫다고 집에서 나가라고 하니 여기는 자기 집인데 왜 자기가 나가야 하냐며 나갈 거면 저더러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분통했지만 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집에서 그 얼굴을 계속 마주쳐야 했습니다.
일부러 저 보라는 듯 남편은 집에 꼭 붙어서 아이들에게 엄마랑 아빠랑 이혼하면 누구랑 살 거냐면서 평생을 딸들에게 선물 한번 안 사주던 사람이 어찌나 물량 공세를 하는지 보기가 안타까울 정도였어요. 이미 딸은 아빠에게 마음이 뜬 지 오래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보란 듯이 저를 긁으려고 그 바람 피우는 여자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집에는 아이들도 다 있었는데요. 아이들이 저 아줌마가 누구냐고 물으니 이제 너희들의 엄마가 될 사람이라며 대답했다고 했습니다. 아빠가 돼서 그게 무슨 짓인지, 도대체 저런 사람을 왜 좋다고 했었는지 과거에 제가 너무 한심스러웠습니다. 제 눈앞에 떡하니 상간녀를 데려다 놓고는 둘이서 방에 들어갈 테니 자기들이 먹은 음식들을 치우라고 하는데 저도 눈이 뒤집혀서 남편과 그 여자의 머리채를 잡아다 집 밖으로 쫓아내버리고 문을 잠궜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어머니에게서 잠시 만나자는 연락이 왔습니다. 뒤늦게 소식을 들으신 건지 처음에는 나가지 않으려고 했지만 어머님이 몇 번이나 만나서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의 어머니의 행동은 뜻밖이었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면서 그동안 도와주지 못해서 자기도 마음이 안 좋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머님 본인도 시집와서 아들 하나 낳기 위해 위로 딸을 셋이나 낳았는데 아들까지 낳고 나서 몸이 너무 상해버렸다면서요. 그런데 제가 그 길을 똑같이 걷고 있으니 영 마음이 좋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어머님도 음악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돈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음악을 포기하고 결혼을 택하셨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남편이 저에게 줬었던 통장도 어머니가 제 사정을 들으시고는 마음이 쓰여서 남편을 통해서 돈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게 자기가 모은 돈인 것 마냥 행동한 거였어요. 어머니는 남편의 잘못을 사과하시면서 이 집안 남자들은 죄다 아나무인에 다 자기만 귀하게 여기고 남 귀한 줄은 모른다며 한번 호되게 당해봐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저에게 돈 봉투를 내미셨습니다. 큰 돈은 아니었지만 남편은 비싼 변호사를 선임해서 어떻게든 위자료고 양육비고 깎으려고 할 테니 저도 지지 말고 변호사를 선임해서 남편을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시집와서 한 번도 어머니와 깊게 대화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나 저를 생각해주고 계셨다는 걸 그제서야 알아서 너무 아쉬울 따름이었습니다.
어머님 덕분에 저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법원에 변호사와 함께 들어오는 제 모습을 보더니 화들짝 놀라며 어디서 돈이 생겨서 변호사를 구했냐며 비아냥거렸습니다. 저는 굴하지 않고 남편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으니 남편은 혼자서 몇 마디 정도를 더 저에게 걸어오다가 금세 포기하고 조용해졌습니다. 재판의 결과는 남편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아이를 독박으로 살림시킨 것과 수술을 했다고 거짓말로 속여서 셋째까지 임신을 하게 한 것까지 해서 저희가 요구했던 위자료에서 2천만 원 정도만 깎인 8천만 원을 위자료로 받았습니다. 거기에다가 남편은 양육권을 가지고 싶어 했지만 지금까지 두 딸들을 한 번도 돌본 적 없고 아들을 키우는 방식도 아들에게 교육적으로 좋지 않을 거라는 판사님의 판단 덕분에 아이들의 양육권도 제가 가져올 수 있었어요. 거기에다 양육비도 매달 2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까지 지급하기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남편은 화를 내며 왜 자기가 돈은 돈대로 쓰고 저에게 돈을 줘야 하는 거냐며 날뛰는데 그 모습을 보니 조금 고소하더라고요. 지금은 이혼하고 위자료로 지방에 내려와서 작은 바이올린 교습소를 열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간간히 바이올린을 켜곤 했기 때문에 바이올린을 가르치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처음으로 직업이라고 말할 수 있게 돼서 절로 어깨가 으쓱해지더라고요. 아이들도 그런 엄마의 모습을 자랑스러워하고요. 요즘에는 저희 두 딸들에게도 바이올린도 가르쳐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들은 아직 고집을 못 버려서 툭하면 이럴 거면 아빠에게 데려다 놓으라고 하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말도 잘 듣고 누나들을 괴롭히지도 않습니다. 10년이 넘는 결혼 생활을 돌이켜보면 정말 끔찍했었던 것 같았는데 그래도 자식들을 낳을 수 있었으니 마냥 끔찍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네요. 새 아이들 덕분에 그래도 살아갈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서 살아가시길 바랄게요.